네, 김종훈의 정치직설 진행을 맡은 김태동 기자입니다. 오늘은 민생당 김정화 전 대표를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김정화입니다.
민생당에서 대표를 지냈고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도 몸을 담궜는데 현재 무소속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사실 저는 정치를 민주당에서 시작을 했지만 제3지대 정당인 국민의당, 그리고 바른미래당, 그리고 바른미래당의 후신인 민생당에서 대표를 했죠. 근데 사실 양 극단의 그런 정치를 보고 이념에 매몰되기보다는 민생이나 실용, 통합에 방점을 두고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도 진보다 보수다의 이념의 문제는 저한테는 관심 대상은 아니고 오직 우리가 사는 세상에 있어서 올바르고 정당한 질서를 세우는 것, 거기에 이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던 중에 윤석열 대통령 그 당시 후보를 만났었는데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흉기가 된 운동권식 정치, 그리고 무능한데 신념만 있는 정치, 그리고 족보용, 출세용, 노후용으로 하는 민주당식 정치는 이제 끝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시점에 윤석열 이제 후보를 만나서 제가 느낀 건 인내심이 굉장히 강하시고 그리고 사심도 없으신 것 같고 뚝심이 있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를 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캠프 밖에서 역할을 하고 난 후에 인수위에서 상임자문위원을 맡게 됐었고, 이제 그걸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국힘 쪽 인사가 아니냐라는 또 이야기를 하시는데, 지금 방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현재 무소속이고 당적은 없습니다.
네.
그런데 이 비하인드 사실 스토리가 있는데요. 윤 후보를 만났었을 때 영입 제안이 있었고, 입당을 하루 앞두고 나서 캠프의 관계자 한 분이 이제 저와 함께 입당하려고 했던 모 의원을 향해서 페미니스트다, 그래서 입당을 미뤄야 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캠프에서 이제 영입 제안을 하셨던 분이 그 내막을 말씀드려서, 그러면 일단은 제3지대에서 또 밖에서 일단은 윤석열 후보를 돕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입당을 그렇게 미뤘는데, 그 미뤘던 것이 사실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보니까 국민의힘 혁신위가 종료가 됐는데 그때 입당을 막으셨던 분이 혁신위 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채널을 보실지 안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마타도어식 그리고 그런 비루한 정치는 좀 끝내시고 실력으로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는 게 바람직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끝으로 이렇게 무소속으로 오랜 시간 동안 있다 보니 사실 힘든 건 사실이고 한계점도 많이 부딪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만간 당적을 갖고 정치 전면에서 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야 전직 대표 등을 필두로 지금 제3지대 신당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데요. 바른미래당 그리고 민생당 등에서 활동해 본 바 향후 이 같은 신당들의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요?
좀 답답합니다. 갑자기. 사실 3당이라는 것은 만들기도 어렵고 유지하기는 더 어렵다고 보는데요. 제3당을 하면서 실패했던 저기 때문에 그렇게 3당을 만든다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응원을 보내긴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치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지금 금태섭 신당 그리고 이준석 신당, 이낙연 신당 말씀하셨으니까 좀 살펴보면 예를 들어 금태섭 전 의원 신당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그 새로운 선택을 결성했었죠. 결성했고 그리고 정의당 내에 있는 세 번째 그 권력과 이번에 신당 창당에 대해서 선언을 했는데요. 사실 이제 저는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정치적인 비전과 목표를 좀 말했으면 좋겠는데 본인 스스로는 합리적인 진보와 개혁적 보수의 제3지대 연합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나 양 정당을 뛰어넘을 만한 또 정치적, 정책적 효능감을 보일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좀 있고요. 그리고 3당을 할 때는 조바심, 조급증을 내면 안 되는데 요즘 금전 의원을 보면 약간 조급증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낙연 대표의 사무실을 찾아갔다. 그것도 언론에 나왔고 또 이준석 전 대표를 만나서 3시간 동안 공개 토론을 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무엇을 위해서 하는지 잘 모르겠고 사실 긴 호흡으로 가지 않고 조급증을 내면 시대적 명분에 의해서 결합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선거를 앞두고 합종 연횡하는 정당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평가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하신 게 이준석 신당은 사실 이준석 그 신당을 이야기하기 전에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정치인의 덕목이라고 하면 정직한 성품, 부끄러움을 아는 양심, 또 겸손한 권력이 중요한 덕목이라고 보는데 이준석 전 대표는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정치적인 감각도 뛰어나고 정치적 그 레토릭도 따라갈 사람이 없다고 봅니다. 다만 아까 제가 정치인의 덕목으로 얘기했던 겸손한 권력이 있는지는 사실 의문입니다. 제가 겸손한 권력을 있는지 의문이라고 한 얘기는 사실 이준석 전 대표는 보면 그러니까 자신은 늘 옳고 타인은 늘 틀리고 그리고 분노하고 가출하고 모욕하고 조롱하고가 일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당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기대감도 없고 파급력 역시 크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 대표는 뭐 신당을 만들려고 하겠죠. 애초에 신당을 만들 때 저는 이준석 대표가 내년에 이제 총선을 염두에 뒀기 때문에 공천권의 지분 확보를 위해서 아니면은 비대위원장 임명이 되고 싶어서 협상용 카드로 총선, 아니, 뭐 신당 창당을 계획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시간이 별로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27일 날 탈당을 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덧붙여 한마디 더 얘기를 하면 이준석 전 대표는 당대표였습니다.
네.
그런데 당에 있으면서 신당 창당을 계획한다? 저는 사실 그 정치적 도의상 맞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당에서 이러는 것은 결국은 이준석식 이익의 극대화 그리고 국민의 피로감의 극대화를 야기하기 때문에 조속히 탈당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싶은데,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너무 제가 엄격하게 얘기한 것 같아서 좀 미안한 마음도 들지만 그냥 솔직하게 그냥 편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얘기를 했고요.
네네.
지금 이낙연 신당, 왜 이렇게 신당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네네.
이낙연 신당이 남아있는데요. 이낙연 전 대표는 사실 진중한 분이기 때문에 쉽사리 이렇게 신당을 창당하고 그럴 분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다만 요즘 하시는 발언들을 보면 민주당을 회복 불가능한 정당으로 규정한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연일 또 비판도 했었고, 민주주의가 억압됐다, 그리고 민주당 내 다양성이 실종됐다, 그리고 새 시대에 새 기대를 국민께 드리겠다라고 하면서 사실상 신당을 한다라는 것을 공식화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낙연 대표뿐만이 아니고 민주당 내부에는 사실 원칙과 상식인가요? 원칙과 상식의 모임도 있고 이분들과 또 결합을 해서 반 이재명의 전선 구축에 있어서 약간 구심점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정치권에 보기 드문 또 인재라고 말씀하셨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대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인다. 그렇게 되면 반윤을 상징하는 이준석, 그리고 호남의 지지 기반을 두는 이낙연, 그렇게 두 분이 결합을 하게 되면 3지대 정당을 이끌 수 있는 간판 역할은 하지 않을까, 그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